오늘 이 안식일에 하나님의 축복이 함께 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어린 양 예수입니다. 성경에는 예수님을 어린 양이라고 말씀합니다. 왜 예수님을 어린 양이라고 표현했을까요? 요한계시록에 어린 양이라는 표현이 성경 전체에 가장 많이 묘사가 되어 있어요. 근데 어린 양이 이 요한계시록에 몇 번 등장하냐면 스물아홉 번 등장합니다. 근데 그 스물아홉 번 가운데 스물여덟 번이 예수님께 적용되는 표현이에요. 예수님을 뭐라고 부르냐면 요한계시록은 어린 양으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예요. 근데 왜 예수님을 어린 양으로 비유를 했을까요? 여러분 구약시대 보면 양들을 잡아서 하나님께 제사를 드리면서 장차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셔가지고 우리 사람들을 위해서 어떤 일을 이루실 것인지를 어린 양을 잡는 사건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우리 모든 사람들의 죄를 대신 지시고 죽으실 것이 어린 양을 잡는 제사 제도에 자세히 드러나 있었어요. 자, 여기 계시록 오 장 육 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이 어린 양을 소개하면서 가장 먼저 등장하는 말씀이 계시록 오 장 육 절의 말씀이에요. 여기 뭐라고 말씀하냐면 어린 양이 서 있는데 일찍이 죽임을 당한 것 같더라. 어린 양을 소개하면서 죽임당한 어린 양으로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왜 죽임당했습니까? 누구 때문이었어요? 바로 죄를 지은 우리 모든 사람들을 대신해서 예수님께서 죽으신 것이에요. 그래서 어린 양이라고 말할 때 이것은 무엇과 연관되냐면 대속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예수님이 대신 죽었다 이거예요. 예, 사람을 대신해서 양이 죽었다는 겁니다. 그래서 대속의 의미에서 요한은 예수님을 어린 양으로 묘사를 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왜 예수님을 어린 양으로 묘사했는가? 두 번째 의미입니다. 자, 여기 성경절 보시면 계시록 십사 장 사 절과 오 절입니다. 어린 양이 어디로 인도하든지 따라가는 자며. 그 다음 밑에 보시면 어린 양에게 속한 자들이니 그 입에 거짓말이 없고 흠이 없는 자들이더라 했습니다. 이건 뭐냐면 예수님을 닮은 거예요.
예수님께서 점도 없고 흠도 없는 것처럼 예수님을 따라가는 자들이 점도 없고 흠도 없는 그러한 생애를 살 것을 예수님께서 어린 양을 통해서 우리에게 보여준 겁니다. 다시 말하면 모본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을 어린 양으로 묘사한 겁니다. 첫 번째는 대속이고 두 번째는 모본입니다. 오늘은 왜 예수님께서 우리의 구속자 되시는지 그 내용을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성경 많이 읽으시죠? 성경 읽으시면서 성경에서 제일 좀 재미없는 부분이 어떤 부분이었습니까? 예, 일반적으로 레위기서는 별로 재미가 없습니다. 그죠? 예, 빨리 좀 지나왔으면 좋을 책이 레위기서입니다. 저도 레위기서를 별로 그렇게 예, 읽을 때마다 그렇게 좀 달가워하지 않았었습니다. 근데 얼마 전에 레위기서를 다시 꼼꼼하게 읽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레위기서가 얼마나 은혜로운 책인지를 다시 한번 깨닫게 되었습니다. 레위기서에 가장 많이 등장하는 단어, 피란 단어예요. 피. 피라는 단어가 가장 많이 레위기서 등장하는데 몇 번 등장하냐면 팔십팔 회 등장합니다. 여러분 구약 성경 가운데 피라는 단어가 삼백육십 번 등장하는데 그 삼백육십 번 가운데 가장 많이 등장하는 책이 레위기서예요. 그래서 학자들은 말하기를 레위기서를 뭐라고 부르냐면 피의 복음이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그래서 레위기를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를 묵상하면서 하나씩 하나씩 읽어보면 가장 은혜로운 책이 레위기서란 사실을 발견할 수 있게 돼요. 자, 레위기서 보면 사 장에 속죄제라는 게 등장해요. 자, 이 속죄제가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여러분께서 잘 보시면서 예수님께서 장차 우리를 위해서 어떤 일을 이루실 것인지를 보시기 바랍니다. 네. 제가 전에는 그냥 무조건 읽어갈 때는 아무런 의미가 없었고 마음속에 감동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깊이 묵상하면서 하나하나 말씀을 읽어갔을 때 마음속에 정말 큰 기쁨과 감사가 넘쳤어요. 때로 제 눈에 눈물이 맺히는 것을 경험할 수 있었습니다. 자, 여러분 여기 속죄제를 예를 보게 되면 첫 번째, 흠 없는 제물을 준비해야 되는 것입니다. 양이 혹시 눈이 잘못되면 될까요? 그것도 안 되는 겁니다. 양이 혹시 피부가 잘못됐으면 됩니까? 그것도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양은 전혀 흠이 없고 점이 없는 양이라야 되던 거예요. 이 흠 없는 제물을 먼저 준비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전혀 죄를 짓지 않았다는 사실을 상기하기 때문에 두 번째, 이 희생제물 가지고 어디를 찾아오냐면 성소란 곳에 찾아오게 됩니다. 네, 그 다음에 어떻게 했어요? 양 머리에다가 손을 얹습니다. 손을 얹고 자신의 모든 죄를 고백하는 거예요. 예수님, 제가 어제 제 이웃과 장사를 거래하면서 제가 속였습니다. 저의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예. 이렇게 나의 모든 죄를 다 고백하는 거예요. 양 위에 손을 얹고 죄를 고백하면서 나의 죄가 어디한테? 양에게로 옮겨가는 거죠. 예. 그 다음에 어떻게 했습니까? 짐승을 잡는 거예요. 물론 칼을 가지고 잡았을 것입니다. 예, 칼 가지고 양을 잡습니다. 이건 뭘 의미하냐면 양이 나의 모든 죄를 지고서 죽었다는 사실을 기념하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걸로 끝나는 게 아니에요. 피를 뿌리는데 피를 어디다 뿌렸습니까? 휘장이나 분향단에 뿌리기도 했고 그 다음 번제단에 피를 뿌리기도 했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휘장이 어디냐면 여기 있어요. 여러분 성소의 구조를 잠깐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성소는 두 칸이 있는데 하나는 지성소라 부르고 하나는 성소라 부르는데 이런 빨간 화살표 보이시죠? 성소와 지성소를 막고 있는 그 막을 휘장이라 불러요. 거기다가 피를 뿌렸습니다. 네. 그리고 어디다 뿌렸냐면 여기 동그라미 보시기 바랍니다. 향단에다 피를 뿌렸습니다. 분향단에. 그리고 나머지 피는 어디다 쏟았냐면 번제단에 쏟았습니다. 이건 뭘 의미하냐면 우리의 모든 죄를 예수님께서 지시고 그분께서 하늘 성소에 용서받은 우리 죄를 옮기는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조사 심판 때 성소에 옮겨진 모든 죄를 정결케 하는 것이에요. 이 바로 다니엘 팔 장 십사 절에 나와 있는 성소 정결인 것입니다. 그 다음에 다섯 번째, 이걸로 끝나지 않습니다. 어떻게 했습니까? 제물을 어떻게 했어요? 가죽을 다 벗기는 거예요. 예. 이 양을 잡는 걸 어떻게 잡는지 여러분께서 좀 소상하게 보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여섯 번째, 내장을, 예, 내장을 이렇게 열어서 내장으로부터 모든 기름을 다 제거합니다. 기름이 어디에 붙었냐면 콩팥에 붙어 있고 그리고 간에 붙어 있어요. 이것들을 다 떼는 겁니다. 신장과 이 간에 붙어 있는 이 기름을 다 떼내는 거예요.
그리고 이걸 불에다 태웠습니다. 이건 또 뭘 의미하느냐 이거예요. 왜 그렇게 번거롭게 했느냐 이것입니다. 예, 저도 이걸 보면서 이것도 도대체 뭘 의미하는 것인지 상당히 좀 궁금했었는데 오늘 제가 함께 좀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일곱 번째, 제물을 어디다 불태웠습니까? 진영 밖으로 끌고 나가서 거기에서 불로 태웠어요. 이게 이제 구약 시대에 레위기서에 나와 있는 제사의 방법이었습니다. 이건 예수님과 어떤 연관이 있고 우리와 어떤 연관이 있을까요? 하나씩 좀 살펴보겠는데요. 자, 첫 번째 일 번부터서 삼 번까지는 내가 해야 할 일이에요. 네, 이것은 양을 끌고 오는 개개인들이 해야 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흠없는 제물을 고르고 그 다음에 제물 위에 안수하고 그리고 짐승을 잡는 것은 누구의 일이었다고요? 모든 죄인들의 일이었습니다. 그럼 나머지는 누구의 일이겠어요? 나머지는 제사장이 그 일을 다 해 주었습니다. 피를 뿌리거나 제물의 가죽을 벗기거나 내장의 기름을 제거해서 불로 태우는 것이라든가 마지막 최종적으로 제물을 진영 밖으로 끌어내서 불사르는 것은 누구의 일이었냐면 제사장의 일이었다는 것입니다. 자, 제물의 가죽을 벗기는 것, 예, 여러분 드셨지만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물의 가죽을 벗기는 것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실 때 어린 양이신 예수님께서 완전히 다 벗고 돌아가신 것을 의미합니다. 여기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삼 절에 보니까 그의 옷을 취하여 네 개에서 나눠 각각 한 개씩 얻고 속옷도 취하니 그랬어요. 이게 십자가에서 예수님이 돌아가실 때 옷을 입고 돌아가신 게 아닙니다. 다 벗고 돌아가셨어요. 왜 양의 가죽을 벗겨야 됐었습니까? 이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하실 그 일을 상징하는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왜 예수님께서 옷을 벗고 돌아가셨냐면 우리에게 뭐 하기 위해서요? 입혀주기 위해서입니다. 여기 이사야 육십일 장 십 절에 이사야는 이 사건을 내다보면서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가 구원의 옷을 내게 입히시며 의의 겉옷을 내게 더하심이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벗고 돌아가신 것은 이 세상의 모든 죄인들에게 다 입혀주기 위한 것입니다. 여러분 결혼식장 가보셨습니까? 결혼식장 가시면 신랑이 아주 멋지게 준비되어 있고 신부는 신부가 뭘 입고 나타납니까? 드레스, 하얀 드레스를 입고 나타납니다. 네, 신랑을 맞이하기 위한 예복이에요.
그처럼 우리가 영적인 신랑이신 예수님을 맞이하기 위해서 준비해야 할 드레스가 있습니다. 이게 바로 뭐냐면 예수님께서 제공해 주신 그 옷이에요. 네, 의의 옷이란 말입니다. 이 옷은 이 세상의 어떤 옷과도 비교될 수 없는 옷이에요. 가장 아름다운 옷인데 이 옷을 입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신랑으로 맞이할 수 있게 되는 것이고, 이들이 바로 하늘까지 연결되는 삶을 예, 누릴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이 양을 잡을 때 반드시 내장에서 뭘 떼낸다고요? 기름을 떼내야 됐어요. 그리고 기름을 어떻게 했냐면 불에 다 태웠습니다. 이건 뭘 의미하는 것입니까? 레위기 삼 장 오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 향기로운 냄새라 이렇게 얘기합니다. 여러분, 기름을 집에서 태우면 좀 어떻습니까? 좀 향기로운 냄새 납니까? 특별히 고기가 탈 때 기름이 막 이렇게 타오르면 그 연기가 집에 가득할 때 그 연기가 좀 어떻습니까? 좀 향기롭습니까? 근데 하나님은 향기롭다는 거예요. 저는 이제 고기를 잘 먹지 않기 때문에 이 고기 타는 냄새 나면 아주 저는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근데 성경에 하나님은 아주 향기롭다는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도 여기 레위기 삼 장 십일 절에 이 음식, 이건 여호와께 드리는 음식이라는 거예요. 이건 내 거라는 겁니다. 그 다음 레위기 삼 장 십육 절도 여호와의 것이라고 말씀하세요. 네. 여러분, 만약 고깃집에서 고기를 샀는데 기름만 떼주면 여러분 감사합니까? 아, 감사합니다. 제일 좋은 걸 주셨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뭐라고 말씀하세요? 그건 내 거라는 겁니다. 그리고 이게 탈 때 하나님은 그렇게 기뻐하는 거예요. 이게 도대체 뭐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그렇게 기뻐할까요? 예. 시편 삼십칠 편 이십 절에 악인들은 멸망하고 여호와의 원수들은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그랬어요. 연기가 되어 없어지리로다. 어린 양의 기름같이 타서 누가요? 악인들이. 그러니까 이 어린 양의 내장에서 기름을 떼내 가지고 태우는 것은 뭘 상징하는 거예요? 죄를 상징하는 것입니다. 죄를 상징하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서 뭘 떼내기 좋아하시냐면 죄를 떼가지고 하나님께 드리는 것 그렇게 기뻐한다는 얘기입니다. 영감이 그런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전도기단 사십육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가 가지고 있어서 가장 유익할 것은 아무것도 버리기를 요구하지 않으신다. 우리가 손에 쥐고 있어서 유익될 것은 아무것도 버리지 않기를 바란다는 것입니다. 요구하지 않으세요. 하나님께 드리라고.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요구하는 게 있습니다. 뭘 드리라는 것입니까? 그러면 우리가 모든 것을 버린다고 할 때 그 버리는 것은 무엇인가? 뭐라고 그랬어요? 죄로 더럽혀진 마음이니 그랬습니다.
하나님이 이거 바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죄의 이 기름이 탈 때 기뻐하시는 것은 바로 이겁니다. 죄로 말미암아 더럽혀진 이 마음을 하나님께서 바라는 거예요. 읽어보겠습니다. 곧 죄로 더럽혀진 마음이 이것을 예수께서 그분의 피로 깨끗이 씻어 순결하게 하고 그에 비할 데 없는 사랑으로서 구원해 주시도록 그에게 바치는 것이다. 그러나 사람들은 모든 것을 버리는 것이 어렵다고 생각한다. 나는 그런 말을 듣기도 기록하기도 부끄럽다 그랬습니다. 여러분, 우리의 삶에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게 뭡니까? 우리의 많은 제물을 갖다 드리는 것, 하나님이 그걸 요구하시는 것이 아니에요. 예. 하나님이 요구하는 가장 간단한 것 한 가지는 죄로 얼룩진 우리의 마음이라는 것입니다. 이걸 가져다가 하나님께 드릴 때 하나님은 그렇게 기뻐하는 겁니다. 여러분, 하나님을 기쁘게 하시는 게 단순해요. 우리의 죄된 마음 그분께 갖다 드리는 것. 하나님은 이걸 받으시기를 그렇게 기뻐한다는 것입니다. 제가 어렸을 때 가끔 이제 저희 그 아버님이 이 잔치집에 갔다가 이제 오시면 예, 맛있는 걸 가져옵니다. 뭐 고기도 싸오기도 하시고 또 전도 가져오기도 하시고, 그때는 뭐 제가 신앙하지 않았으니까 예, 맛있는 걸 많이 가져오시는데 이걸 이제 내놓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참 보면 저희 어머님은 절대 그걸 먹질 않아요. 어머니 좀 드시라고 하면 뭐라고 그래요? 나는 됐다. 예, 나는 이것이 맛있다 하면서 김치만 먹는 거예요. 여러분, 거기서 어떤 마음을 읽으세요? 저는 그때 그걸 몰랐습니다. 어머니께 정말 맛이 없나? 왜 맛없겠어요? 누구한테 주려고요? 가장 좋은 것은 아이들에게 주고 싶어가지고 어머니는 전혀 먹지 않는 겁니다. 예. 하나님은 우리에게 유익된 것은 결코 버리도록 요구하지 않으세요. 그분은 가장 맛없는 것, 예? 우리에게 있어서는 절대 쓸데없는 것, 이것만 취하시는 겁니다. 그게 바로 우리 죄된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제물을 진영 밖에서 불살랐습니다. 왜 하필이면 진영 밖에서일까요? 이 제물을 진영 밖에서 불살랐던 것은 예수님께서 예루살렘 성문 밖에서 고난당할 것에 대한 예고였습니다. 히브리 십삼 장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십일 절 십이 절에 이는 죄를 위한 짐승의 피는 대제사장이 가지고 성소에 들어가고 그 육체는 어디에서요? 영문 밖에서 불사름이라. 그러므로 예수도 자기 피로서 백성을 거룩하게 하려고 성문 밖에서 고난을 받으셨느니라. 예루살렘 성문 밖에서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지고 거기서 고난을 당하셔 죽으셨습니다. 골고다 언덕에서 죽으신 거예요. 네. 근데 왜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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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양의 그, 그 시, 시체, 예, 이 양을 왜 불태웠습니까?
그냥 죽이고 끝나면 되는 건데 왜 불태웠을까요? 이건 마지막 때 하나님께서 이 세상의 죄를 어떻게 처리할 것을 보여주는 장면이에요. 그게 바로 성경에는 뭐라고 말씀하냐면 둘째 사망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결국은 둘째 사망을 당하신 거예요. 둘째 사망을 당한 사람이 몇 사람이나 있습니까? 아무도 없습니다. 딱 한 번 있어요. 예수님만 둘째 사망을 당한 것입니다. 여러분, 둘째 사망이라는 이 단어는 요한계시록에 여러 번 등장해요. 요한계시록에. 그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믿고 하나님께 끝까지 붙들어 사는 자는 둘째 사망을 당하지 않을 거라고 말씀했습니다. 예수를 믿어도 첫째 사망은 다 당해요. 여러분, 예수를 믿다가 이 세상에서 나이가 들고 또 병들고 또 사고를 만나서 죽는 사람들이 종종 있지 않습니까? 네. 그런데 둘째 사망은 결코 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둘째 사망의 짐을 누가 대신 진 거냐면 예수님께서 지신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을 개인의 구주로 믿고 그분을 받아들인 사람들은 이 둘째 사망을 면할 수 있는 것입니다. 네. 우리가 이 땅을 사는 동안에 잠자할 수 있어요. 그러나 둘째 사망은 우리에게 결코 임하지 않게 될 것입니다. 예수님을 끝까지 붙들고 예수님의 말씀 가운데 순종하며 사는 사람들은 결코 둘째 사망을 당하지 않을 것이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놀라운 일을 다 이루셨습니다. 그분께서 하늘의 그 별들을 다 넘고 넘으셔서 이 차갑고 어두운 세상까지 오신 거예요. 우리에게 영원한 생명을 제공해 주기 위해서 오신 겁니다. 이 세상에 마치 먼지만도 못한 나를 위해서 예수님께서 그 놀라운 사랑을 보여주신 거예요. 이 차 대전 때 있었던 일입니다. 천구백사십이 년이기 때문에 이 차 대전이 한참 진행되던 때의 사건이었어요. 시월 달이었습니다. 비 세븐틴, 비 십칠 이 폭격기를 타고서 예, 어디를 날아가고 있었냐면 뉴기니에서 작전을 펼치고 있던 맥아더 장군에게 날아가고 있었습니다. 그 루즈벨트 대통령이 아주 긴급한 명령을 내렸어요. 그래서 기별을 증거하도록 이 사람들이 그 당시에 파송을 받았습니다. 근데 가다가 기름이 떨어져가지고 중간에 남태평양의 아주 조그만 섬에 추락하고 말았어요. 그 사람의 이름이 뭐냐면 에디 리켄베커 데비였습니다. 그와 그의 동료 몇 사람들은 간신히 살아남았습니다. 근데 무전이 안 되는 거예요. 남태평양의 조그만 섬에 이 추락했기 때문에 무전도 안 되고 연락을 전혀 할 수 있는 길이 없는 겁니다.
그들은 간신히 있었던 이 고무보트를 구해가지고 이 고무보트를 타고서 항해하기 시작한 겁니다. 혹시 바다를 떠돌다 보면 어떤 배를 만나서 구원받을 거라 생각하고 바다를 나갔어요. 근데 놀랍게도 한 팔 일째 되는 날 모든 식량은 다 바닥났습니다. 먹을 게 없는 거예요. 뜨거운 태양 아래서 마실 물도 없고 먹을 양식이 없는 겁니다. 이제 죽는 순간만 기다려야 되는 거예요. 근데 그때 마치 그들이 죽기 전에 하나님께 기도하죠. 하나님이 어떤 길을 열지도 모르니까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자. 양식을 달라고 기도하자. 그들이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는 그 순간에 기도가 마치자마자 갈매기 하나가 뭐 망망대해인데 어디서 갈매기 하나 날아온 거예요. 갈매기 하나가 딱 모자에 앉는 겁니다. 그걸 리켄베크, 아까 에디라고 하는 그 대위 이 머리 위에 딱 갈매기 앉는 거예요. 갈매기가 도망갈 생각을 하는 겁니다. 앉는 겁니다. 그래서 손을 딱 뻗어가지고 갈매기를 잡았어요. 그리고 갈매기를 요리를 했습니다. 그리고 갈매기 살을 먹고 그 다음에 그 남은 그 내장 긁어내가지고 이 가지고 그 고기를 잡는 미끼로 쓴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들이 생선을 잡아 먹으면서 계속해서 생명을 연장시킬 수 있었고, 마침내 며칠 만에 그들이 지나가는 배를 발견하고서 생명을 부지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무엇 때문에 살아남았어요? 갈매기 한 마리 때문에 살아남았어요. 그들에게 먹힌 그 갈매기 한 마리 때문에 그들의 생명을 부지하면서 끝내 구조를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이 플로리다 해변에 그 이후로 천구백칠십삼 년까지 한 노인이 나타나가지고 계속해서 갈매기들에게 금요일 저녁 때만 되면 나타나가지고 음식을 제공하는 거예요. 그 사람이 누구냐면 바로 이 에디라는 그 구원받은 그 사람이었습니다. 자기의 모자 위에 갈매기 앉았었거든요. 그는 자기 때문에 자기 몸을 바쳐준 그 갈매기, 그 은혜를 잊을 수 없어가지고 매주 금요일만 되면 이 플로리다 해변에 나타나가지고 이 갈매기 떼들에게 양식을 제공을 했습니다. 예, 그가 죽는 순간까지, 언제까지요? 천구백칠십삼 년까지 그렇게 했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 모두는 다 예수님의 피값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입니다. 그 예수님께서 갈매기 한 마리가 아니고 이 하늘의 왕이신 예수님께서 이 땅에 내려오셔가지고 우리 각자 각자 한 사람을 위해서 그분의 귀한 생명을 다 바치신 것이에요. 아까 우리가 얘기 드렸지만 우리 사람의 몸의 가치를 따지면 자동차 하나, 하나 값도 아닙니다. 중고차 값도 안 되는 거예요.
근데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피를 다 흘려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영원히 살 수 있는 그런 존재들이 된 겁니다. 여러분들 온 우주를 따져볼 때 이 지구는 통에 한 방울 물과 같다고 그랬어요. 통에 한 방울 물. 여러분 통에 한 방울 물 한번 덜어내 보십시오. 차이 납니까? 전혀 차이를 느끼지 않습니다. 그렇게 없는 것 같은 지구에, 그 없는 것 같은 지구에 우리 한 사람은 정말 없는 것 같은 먼지 같은 존재입니다. 네, 이 한 사람 한 사람을 위해서 예수님께서 피 흘려 죽으신 거예요. 그 사랑이 얼마나 놀랍습니까? 이 에디 대위는 자기가 갈매기에 의해서 구원받은 사실을 기념하면서 그 갈매기 떼들에게 그는 매주마다 음식을 제공했습니다. 우리는 예수를 위해서 하는 것이 뭐가 있습니까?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제공하신 예수님께 내가 그 은혜를 받기, 갚기 위해서 내가 하는 일이 뭐가 있습니까? 그래서 어떤 시인이 이런 찬미를 불렀어요. 저는 이 찬미를 참 좋아합니다. 나 무엇 드려야. 이 찬미 가사를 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나 무엇 드려야 주님 기뻐하실까? 나 무슨 일을 해야 주님 기뻐하실까? 이 땅에 무엇도 기쁨 될 수 없지요. 참 사랑하는 마음 주님 기뻐하시죠. 그 다음 보세요. 내 작은 마음을 모두 주께 바침이 주 기뻐하시는 좋은 예물이지요. 여러분, 우리 가진 것은 죄된 마음밖에 없어요. 이 작은 마음이나마 예수님께 드릴 때 예수님께서는 가장 귀한 선물로 받으시고 그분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자, 우리 참 일 절만 좀 불러볼까요? 우리 김 집사님 한번 반주해 주시고 우리 찬미 지도하시는 우리 이은희 집사님 나오셔서 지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 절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육백칠십육 장 예수님의 은혜를 기억하면서 내 작은 마음이나마 주님께 드리겠다는 마음으로 이 찬미를 함께 부르도록, 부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나 무엇 드려야 주님 기뻐하실까? 나 무슨 일해야 주님 기뻐하실까? 이 땅에 무엇도 기쁨 될 수 없지요. 참 사랑하는 마음 주님 기뻐하지요. 내 작은 마음을 모두 주께 바침이 주 기뻐하시는 좋은 예물이지요.
죄요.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감사하면서 우리의 마음, 죄로 얼룩진 마음이지만 이 마음을 주님께 자원해서 드림으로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 또 하나님의 사랑을 더 듬뿍 받으시는 우리 모든 월곡교회 성도들 되시기를 바라면서 말씀을 마치겠습니다.